근데 저 이것도 궁금해요. 두 분 다 이제 여초에서 일을 해보셨잖아요.
네.
좋은 점은 뭐가 있었어요?
저는 이제 문서를 받으러 갈 때 서랍 한, 한 켠이 다
아,
아!
과자와 초콜릿과 그 단 것들의 어떤 집합소가
응.
향연.
있어서 파일을 드리고 돌아오는 길에 잠깐만, 누, 누구님 잠깐만, 그러니까 팀장님이 나눠 먹어.
아, 좋아. 어.
그러면 이거를 받아서 주는 게 맞나? 팀장님도 이거 왜 받았냐고 또 혼내고 하는데도 일단 받아서
어.
혼자 먹죠.
또 주식 드리고.
어.
혼자 먹기가 또 그래요. 너 왜 그런 거 혼자 먹냐고.
아, 오.
먹는 것 같다 그러면 안 되죠.
아, 그게 아니라 하나 하나 받아왔는데 그걸 또 쪼개 먹을 순 없잖아요 라고 하면 너 왜 말 대꾸하냐고 뭐 이렇게 되는
아,
아, 그랬군요.
거니까.
아.
어.
은희쌤 좋았던 점?
저는 일단 편하죠. 그냥 남자들끼리 많이 있으면 신경 쓰이는 게 없잖아요.
네. 네.
옷을 갈아입어야 한다거나
응, 응.
네.
아니면 이런 것들을 다
맞아요.
아, 아,
편한 것처럼
맞아요.
음,
여초에서는 그런 게 있었죠. 그리고 먹을 때도 되게 편하게 이제 지퍼 내리고 먹을 수 있고.
음.
네.
벨트 풀고.
근데 남자가 있으면은 할 수가 없잖아요.
<laughs>
근데 이제 지퍼 편안하게
음흠.
어.
음.
내리고 이제 이렇게 와구와구 먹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.
와구와구.
그러니까 차라리, 그러니까 애매하게 섞여 있을 바에 차라리 완전히 여초인 게 더 편했던 것 같아요.
음흠. 그쵸, 그쵸.
음.
그리고 저는 남승무원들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불편했던 게
아,
음흠.
뭐였냐면 그 친하게 지낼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그때 당시에 남승무원들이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
어.
아,
됐고 이렇게 풋풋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팀장님들 중에 이제 미혼이신 분들은 이제 사랑의 마음으로 대해주시는 거죠.
어, 오,
아, 따뜻하게.
그쵸. 아주 따뜻하게.
어.
그래서 어, 그럼요.
뭐 명령 하나도 따뜻하게. 음.
부탁할게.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
아. 왜? <laughs> 원래는 어떻게?
그런데 누구씨 이거 해.
원래는 어떻게?
여기 항상 여기를 때려.
부탁할게.
여기를
어.
같이, 같이 치면 안 돼요?
말도 안 해요. 약간
어, 두 번, 두 번 쳤어.
어, 콜이 울렸다.
두 번 쳤어.
콜이 울렸다.
어.
남승무원이다 그러면은 어, 재혁 씨 부탁해.
어, 어. 어떻게 해야 돼요?
막 이렇게.
아!
아.
만약에 이렇게 둘이 같이 이게 갤리에서 막 수다를 떨고 있잖아요.
어,
그럼 이렇게 딱 오자마자 음, 민지 씨 일 안 하나? 화장실 청소 안 하나? 그럼 이제 가잖아요.
어.
그럼 이제 어, 여기 있으시라고. 여기 있으세요.
어.
아, 이거 먹을래요? 이거 막 편하게 해요. 편하게. 약간 그런 거. 그래서 친하게 지내면 이제 막 또 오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
어.
그
네.
어.
꼴을 못 보죠, 이제.
음흠.
그래서 저는 항상 비행할 때 우리 그때 당시에 팀장님이 노처녀셨어요.
아.
그래서 이제 항상 그 남승무원들이 이제 조인이 되거나 이러면 얘기를 했어요.
음. 음흠.
왜냐면 저는 그때 좀 직급이 됐으니까
음.
음.
제가 이제 이코노미 클래스 만약에 맡게 되면 시켜야 되고 이런
네. 네.
음, 음.
거잖아요. 그럼 이제 남승무원분들한테 늘 얘기를 했죠. 아, 제가 아마 비행할 때 좀 까칠하게 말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살아남기 위한 거니까 이해를 해달라.
음.
아.
아시죠? 아시죠?
아, 역시 센스.
아시죠? 그러니까 알겠대. 그러고 이제 사무장님이 이제 우리를 보고 있을 것 같다.
어.
그러면 재현 씨 똑바로 합시다. 막 이러면 이건 아니지 않아요? 빨리빨리 못해요? 막 이러면 이제 사무장님 와서 하, 은희 씨는 너무 매뉴얼이야.
<laughs> 아우 너무 칼 같아 막 이래.
아, 사회생활 만렙이야, 만렙.
대한 정글 항공.
그쵸.
진짜.
<laughs> 그러면 이제 막 아 똑바로 똑바로 해야죠.
와, 무서워, 무서워. 어.
그러면 아우 은희 씨 살 살살 해. 막 이러고 이제 아, 살살 해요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. 이제 본인이 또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.
음.
근데 그 와중에 이제 또 신입 민지 씨가 아무것도 모르고 막 어, 어, 뭐 오빠 막 이러면 민지 씨 여기가 직장이야 학교야?
<laughs>
생각 안 해?
직장의 학교에 나왔어.
생각 안 해를 이렇게 표현하네요.
어.
생각 안 해?
<laughs> 생각, 생각 안 해?
생각 안 해?
콜이나 받아.
나간 거야.
<laughs> 콜이나 받아.
이런 걸 이제 군대에서는 남자들 액션을 깐다, 액션을 취한다 이렇게 말을 하죠.
진짜. 아, 오.
그쵸. 그래서 저희는 showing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
그렇죠.
그냥
네, 액션, showing.
아.
어, 제가 할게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어. 그래서 항상 늘 이제
음.
어.
불친절한 남승무원들에게 유독 까칠한 약간 그런 이미지였죠.
음. 그럼 이제 양쪽에서 다 인기를 받을 수 있죠.
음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음.
그쵸.
맞아, 맞아.
모두의 사랑을 받는
그쵸. 그러니까
이거 진짜
그런 형태.
살아남을 수 있죠.
꿀팁.
음흠.
살아남을 수 있죠.
또 여초회사는 고성은 안 들리는 거야. 제 거래처 케이블 방송사에 그 출장을 간 적이 있는데 일 박 이 일로 다 남초였고 여성분이 한 두 분 계시는데 일하는 내내 고성이 오고 갔거든요.
아,
높은 소리가.
왜요?
일 똑바로 안 하면 이제 남자분들만 있으니까 또 똑바로 안 해! 막 이렇게 바로바로 소리를 지르시는 게 많은데 저는 재직 기간 동안에 여초기업에서는 전혀 소리를 누구가 지르거나 하는 걸 본 적은 없어요.
아, 진짜요? 아,
남자분들은 좀 더 이렇게 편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
여자분들은 그런 것들은 잘 없죠.
어.
이렇게 어 그렇게
음. 서로 조심하려고 하죠. 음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되면 이제 막 서로 난리가
맞아,
음, 음, 음.
나니까. 네, 맞아요.
맞아. 애초에 그런 일을,
그렇죠, 그렇죠.
남자분들이 좀 더 솔직하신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탁 할 말 하고 그냥 끝.
어, 앞뒤 다르지 않게?
여자분들은 앞뒤가 좀 다른 경우가 많죠. 특히 일하다 보면 어, 막, 아, 네, 잘하셨어요.
음, 음.
이러고 하, 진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러고 <laughs> 이거를 서류라고 쓴 거야?
근데 남자 중에도 남자 남자분 중에도 그런 분들 많아요.
이러면서.
또 예.
아, 그래요? 음.
어, 아니라고
어, 와.
아, 그쵸, 그쵸.
하지만 예.
예, 예, 예.
그건 또 개인의 또 문제일 수도 있죠.
맞아. 어.
비율이 조금 더 이제 그런
그렇죠, 그렇죠.
음, 음, 음.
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
잡스원오원 매일 오후 다섯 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.